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신기에 가장 적합한 등산화. 물론 등산화는 사계절용으로 나오지만 여름에 좀 답답하지 않고 좀 시원한 느낌이 들 수 있는 느낌입니다. 실제는 시원하다고 볼 수는 없겠죠. 이게 고어텍스 기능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산티아고인데, 산티아고는 이렇게, 요거는 일반 산티아고고, 로우 하는 건 또 요 목 높이가 이렇게 운동화처럼 돼 나오는 로우가 있고 산티아고가 있는데, 로우는 운동화처럼 목이 낮게 돼 있는 게, 산티아고는 보통 쭉목 바로 밑으로 나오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 그레이와 브라운으로 이렇게 출시되어 있습니다. 들어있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항상 여불끈 두 개랑 신발이 두 짝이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가 되죠. 이렇게 두 짝이 들어있는 상태가 되는데, 산티아고는 이 여름에 좀 가볍게 산행, 뭐 중장거리까지, 발목이 튼튼하신 분은 중장거리까지 다 가능한 신발로 추천드리고, 우선에 천 비율이 많이 높여놔서 무게를 많이 줄였다 하는 게 특징이고, 발볼이 조금 넉넉하게 나와서 편안하게 누구나 신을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발이 편한 등산화로 유명세를 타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가죽 비율을 좀 줄이고 메쉬 천 비율을 좀 높이 놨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외피부도 손에 보면 방수 누벅과 이 부분을 방수 누벅이라고, 안쪽에 요를 스플릿 메쉬, 안쪽에 세모진 부분을 메쉬라고 요런 데를 메쉬를 합니다. 누벅, 스플릿 메쉬 이렇게 나오는데, 고어텍스 필름이 여기 붙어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어텍스 택이 붙어 있고 name tag라도 고어텍스 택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중창은 파일론 midsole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팎으로 자리 잡고 있고, 밑창은 캠프라인만 특화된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죠. 바위에 쩍쩍 붙는다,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다, 접지력이 우수한 ridge edge 고무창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모양 내기를 위해서도 이렇게 플라스틱을 뒤축 부분에 더 떼놨는 게 있고, 뒤틀림과 균형을 잘 잡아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떼놨는 그런 형태가 된다 하는 거고, 고리는 이렇게 다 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끈고리 되어 있고 뒤에만 쇠고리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하는 거죠. 위쪽에는 쇠고리 형성되어 있고, 고어텍스 필름이 붙어 있는 건 전체가 고어텍스를 감싸고 있다 하는 거고, 안쪽에는 다 메쉬 천으로 형성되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태그로는 이렇게 고어텍스 태그랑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쓴다 하는 거랑, 그 다음 기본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 취급 주의사항 가격표 이렇게 나오는데, 산티아고는 한 뭐 여름에 신기에 딱 좋고 겨울에도 물론 고어텍스 기능이 있으니까 신기에 편한데 좀 더 시원한 느낌이 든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볍게 돼 있고, 가격은 24만 2천원에 실판매 가격은 20% 하면은 19만 3,600원. 캠프라인 등산 신상품은 대가에 무조건 20% 기본 할인이 들어가면은 19만 3,600원, 24만 2천원 대가격에 실판매 19만 3,600원이 된다 하는 거고, 무게는 65mm 기준에 580g이 나가니까 무게감도 많이 줄여놨고 발목도 적당히 올라가 있고 좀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가볍게 산행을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된 캠프라인 산티아고입니다. 19만 3,600원이 매장이나 인터넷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라 보시면 되고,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는 채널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좀 더 많은 플러스가 되리라 믿습니다. 요거와 같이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까미노 스포트 깔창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가 2만원에 실판매가 16,000원. 이것도 맹 20%. 캠프라인 판매되는 거는 기본 DC가 20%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요렇게 보시면은 차이가 나죠. 어떤 차이가 나냐면 여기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다 하는 거, 실리콘을 발라놨다 하는 거와 요 파란 부분을 플라스틱을 덧대놨어. 신체 균형을 딱 잡아줄 수 있도록 돼, 뒤틀리지 않도록 해놨다 하는 겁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신발 사이즈에 맞게 30을 신으면 30, 35를 신으면 35 이렇게 봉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사이즈에 맞는 깔창 사이즈를 구매하시면 되고, 요 또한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4시즌2 등산 양말이 이렇게 캠프라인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캠프라인 4시즌2 등산 양말이 국내 제작되어 있고, 양말도 이렇게 보시면은 HDT란 태그이 달려 있는 거는 지압원사를 썼다 하는 거와 땀 흡수가 빨리 되고 속건 빨리 마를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게 특징이다 하는 거고, 양말 자체에 이렇게 주름이 쭉 들어가 있는 이유는 발목과 아치 부분, 발등, 발바닥 이 부분에 주름이 양쪽에 들어가 있으면 이 부분에 줄줄줄줄 미끄러져 나와서 벗겨지는 역할을 많이 하는데 그런 걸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다 하는 게고, 요 인터넷가는 6,000원에 판매하는데 요거는 스틱코리아에서 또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 함께 하시면 되고, 또 요거와 같이 구매할 수 있는 게 또 나온다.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요렇게 등산화 케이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올 검정과 옆에 곤색이 들어간 두 가지 나오는데, 등산화 케이스는 등산화가 들어가지 않았을 때 납작하게 나와야 정상이다. 관리가 편하고 사용하기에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실용성 있게 만들어 놨는 게 저희 스틱코리아에서 만든 이렇게 등산화 케이스인데, 바닥에 이렇게 받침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들어가서 이렇게 봉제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 안쪽에도 이중으로 이렇게 박음질을 다 잘 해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중 박음질을 잘 해놨기 때문에 미지거나 뭐 불량이 날 일이 없도록 해놨고, 받침이 이렇게 들어갔을 때 신발 바닥이 안에 들어가면 자리를 딱 잡도록 되어 있죠. 이렇게 딱 잡도록 되어 있고, 지퍼를 잠가주면 끝나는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그냥 아주 간단하고 편리합니다. 그냥 실용성과 편리성을 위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부품하지 않고 합리적으로 잘 만들어 놨습니다. 가격은 9,000원에 판매됩니다. 요 모든 제품들을 이렇게 한꺼번에 구매하시면은 좀 더 이득이 되고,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지금 산티아고를 리뷰하고 있지만 캠프라인에서 나온 모든 신상품이 다 리뷰되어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알뜰한 구매를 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